네, 안녕하세요. 어, 영화 영웅을 연출한 윤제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이렇게 크리스마스 날 예, 저희 영웅을 선택해 주셔서 예, 진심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종영이니까 영화를 보셨으니까 예, 저희 영화는 이 옆에 계시는 배우분들 그리고 우리 수많은 스태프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해서 찍은 영화입니다. 예, 저희의 진심이 예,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예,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안중근 역을 맡은 정성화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야, 어, 이렇게 멋진 영화관은 처음 와보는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 정말 부럽습니다. 어, 어, 저희 영웅 정말 안중근 의사의 그 업적이 살아있을 수 있도록 저희 정말 정성 들여서 이 작품 완성했습니다. 어, 특별히 뮤지컬 영화다 보니까 이 음악들이 좀 어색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, 저희가 그 부분에 입각해서 정말 어, 자연스럽게 열심히 찍었거든요. 여러분 어떠셨어요? 괜찮으셨어요? 네, 고맙습니다. 여러분 괜찮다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어, 꼭 가만히만 계지 마시고 어, 옆에 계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이 작품 좀 많이 소개해 주시고 어, 웬만하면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이 이 영화 봤으면 합니다. 여러분 좀 도와주실 거죠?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철이 역할을 맡은 김고은입니다. 와, 진짜 되게 멋있네요. 여기 와서 영화 진짜 한번 보고 싶다. 와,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! <laughs> 네, 어, 이렇게 소중한 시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영화 재밌게 보셨다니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 영화는 정말 장기적으로 <laughs> 극장에 붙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후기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, 어, 후기 꼭 남겨주시고요. 조금 재미없었더라면, 어, 잠깐만 조용히 계셔주시면 <laughs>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요. 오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우덕순 역의 조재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도 이런 극장, 그 감옥이에요? 와, 들려요 소리가? 아, 들리는구나. 와, 와.
처음 봤어요, 진짜. 아니, 저의, 사실 저희 영화가 아바타의 아이맥스 쓰리디, 포디 다 뺏겼거든요. 예, 뭐 그 계약이 그렇게 돼 있다고 그래가지고. 근데 이렇게 멋있는 극장에서 하는지 몰랐습니다. 한번 꼭 와서 저도 한번 저희 영웅을 여기 이 자리에서 한번 보고 싶네요. 여러분 정말 도와주십시오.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왜 그러냐면, 사실 제가 뭐 많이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사람 매달고 파묻고 이렇게 칼로 찌르고 뭐 이런 거 좀 약간 좀 둔기 이용하고 이런 역할 많이 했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독립군 역할 처음 해봅니다. 예. <laughs> 예, 가문의 영광이죠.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아들이 야, 아빠 영웅이야 라는 얘기를 해보고 싶네요. 그거는 여러분들의 손, 손끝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이천이십삼 년 하고 싶어 하시는 모든 일들 잘 되길 빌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진짜 영웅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도선 역할의 배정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야, 이게 이천이백 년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너무 미래 같아요, 이 그림이. 너무 저 관객들 분들을 감상하게 되네요. 너무 멋있네요, 진짜로. 저 영화 진짜 우리 저 찍기 전부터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자랑스럽습니다. 근데 이 영화를 찍으면서 더더욱 더 대한민국 국민이란 게 더더욱 자랑스럽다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느껴졌을 겁니다. 진짜 영화 보시고 나서 좋은 후기들, 좋은 입소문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사랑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동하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네, 여러분, 어, 크리스마스예요. 이 좋은 날 저희 영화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떻게 영화 보시고 나서 마음속에 약간 이런 뜨거운 감정을 다들 가지셨나요? 네! 저도 그랬어요. <laughs> 네, 저도 그랬어요. <laughs> 어, 저희가 그런 저희의 진심과 이런 뜨거운 열정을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감사하게도 그런 마음 잘 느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주위 분들에게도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. 어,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마진주 역할의 박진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, 그 오늘 화- 해피 크리스마스인데요. 어, 이렇게 크리스마스에 여러분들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저희도 정말 행복하고 이렇게 영웅 바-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이 저희들에게 정말 크리스마스 선물과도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 영웅, 저희 정말 서로 많이 사랑하면서 그리고 행복하게 울기도 하고 정말 슬프게 울기도 하면서 열심히 촬영했는데요. 그 사랑이 여러분들께 전달이 되었나요? 네. 오케이. 자, 그럼 전달이 되었다면 여러분들, 어, 에스엔에스에 이제 샵 영웅 후기 하셔서 이렇게 눈물 셀카 같은 거 이렇게 찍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정말 안 보는 것 같고 못 보는 것 같지만 다 하나하나 보고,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마음속으로 좋아요 다 누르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영웅 세상 사람들이 많이 많이 볼 수 있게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실 거죠? 네! 오케이. 그러면 <laughs> 네, 저희 여러분들의 사랑 지금 듬뿍 받고, 어, 또 더 열심히 앞으로도 연기하고 활동하고 또 좋은 작품으로 저희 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!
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이번에 인사하고 바로 예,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진짜 진짜 재밌어요, 여기. 영화 된 거예요?